한 번의 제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죽음이 왔습니다. 이 시간에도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역의 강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고 가족들이 고스란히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 하나님의 위로를 전합니다. 모든 죽음은 슬픔을 동반하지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에 대한 용서, 과연 누가 해주어야 할까요? 히브리서를 기록할 때 당시 배교의 위험에 처한 이 성도들에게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제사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장차 오는 좋은 일, 장차 올 좋은 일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 율법시대죠. 구약의 시점에서 말하는 것이므로 장차 오는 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그 율법에 따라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기 위해 절기마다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한 구원을 예비하시고 단 한 번의 제물을 주셨습니다. 그 제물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죄에 대한 용서 누가 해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단번에 성소의 휘장이 찢겨 나갔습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찢기듯이 휘장이 찢겨 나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전 중심의 제사 제도는 더 이상 예배 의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으로부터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제사 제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비로소 완성된 것이죠. 세상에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한 번의 말이나 행동으로 되는 일도 없습니다. 과정이나 우여곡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단번에 이루신 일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그 일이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그때마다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동물을 희생제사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한 번 자기의 희생으로 그 일을 끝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죠. 율법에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제사율법이고 하나는 도덕율법입니다. 제사율법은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동물로 피해 제사를 드리는 율법입니다. 또 도덕율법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와 사회와 사람들 관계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율법이 바로 도덕율법입니다. 이 도덕율법은 지역이나 문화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이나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도덕율법입니다. 타종교에서도 보면 도덕율법과 비슷한 율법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양심과 상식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죄인으로 사는 사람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해마다 절기마다 동물로 제사를 드리는 제사가 반복적으로 진행되어야 했다. 이것은 사람에게만 주신 율법이 바로 제사율법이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이 동물 제사를 드렸는데 자꾸 반복적으로 드려져야 했다. 불완전한 제사라는 것이고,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죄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다. 즉 죄가 잠깐 가려지는 것에 불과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죄의 습성이 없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애들을 기를 때 보면, 자랄 때 보면 반복적으로 부모에게 또 사람들에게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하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때그때 죄를 지을 때마다 또 1년에 속죄일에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리면 내가 죄가 없는 것으로 간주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계명을 어기면 바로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 내 대신에 동물이 대신 죽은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이런 제사율법은 참 형상이신 예수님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림자라는 것은 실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림자는 빛을 통해 드러나는 희미한 윤곽에 불과합니다. 참 형상이 아닙니다. 이제는 이 제사가 모세 이후에 1500년 동안이나 드려졌습니다.
제사를 해마다 반복한 이유는 황소나 염소의 피가 죄를 완전히 온전히 용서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대속죄일, 유대 종교역으로 7월 10일인데요. 대제사장이 온 백성을 위하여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 제사를 드릴 때 일반 백성들은 한 해 동안 지은 죄들을 기억하며 고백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잊고 지냈던 죄들을 다시 모조리 기억해야 하므로 죄가 생각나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버이날 부모님에게 효도하기 때문에 용돈도 드리고 카네이션도 달아드리죠. 또 카네이션 선물을 받기도 합니다. 1년 내내 불효하다가 내가 그걸 달아드리고 나는 이제 효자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냥 아버지가 받아주시는 것이죠. 괘씸하지만 그래, 오늘이라도 너가 나를 생각하는구나 라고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주님의 희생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40편 6절에 보면 다윗이 예언한 시편의 그 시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를 원하지도 않으시고 기뻐하지도 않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기뻐하지도 않으신다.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기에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으셨다. 더 이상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 이런 것들을 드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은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7절에 말씀하시죠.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7절 시작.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두루마리 책 성경 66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두 번째 새 언약이죠. 이 새 언약을 세우시려고 첫 번째 옛 언약을 폐하셨다, 폐지하셨다. 정확하게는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제물로 십자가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참 형상이신 예수님의 모형이요 그림자일 뿐입니다. 옛 언약으로 드리는 신년 대속죄일의 제사는 하나님께 죄의 용서를 구하는 제사였지만 한편으로 보면 지난 한 해 동안 지은 죄를 기억나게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일일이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기억하고 고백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옛 언약의 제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뭔가? 황소나 염소의 피가 사람의 죄를 온전하게 깨끗하게 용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 불완전한 제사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매년 대속죄일마다 반복해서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특별하게 우상숭배나 간음죄의 경우에는 짐승의 피로 죄가 용서되지 않아서 죄를 지은 자가 죽어야만 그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이 땅에 특별히 우상이 사라지고 간음죄가 사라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TV 드라마 보면 거의 우상이 판을 치죠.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불륜 드라마가 많은지 주일 저녁에 보면 주말도 마찬가지, 주말 드라마죠. 빨간 풍선이라고 저도 가끔 제 아내가 거길 봐요. 저도 봐요. 그래서 영적으로 참 큰 문제가 있다. 내일이 주일인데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안 볼 수가 없어요. 보는데 너무 또 신령하다고 해가지고 뉴스도 안 보고 신문도 안 보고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두 발을 딛고 살아가고 부대끼며 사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그들을 알아야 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옛 언약의 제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 드려졌다. 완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단번에 완성하셨다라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은 죄 지은 개별 사건마다 짐승을 바치는 희생 제사가 드려졌고 그 피로 용서를 받았지만 그 받는 과정을 보시게 되면 제사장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데 죄를 지은 사람이 짐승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짐승을 잡아요. 잡아가지고 그 죄를 지은 사람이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습니다. 손을 얹으면 제사장이 기도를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죄가 짐승에게로 옮겨지고 그를 대신하여 짐승이 이제 죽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구약의 율법은 죄의 습관은 그대로 둔 채 심판만 면하게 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사는 그러니까 죄와 완전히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습관을 계속 유지하게 한다. 그 습관 가운데 단지 하나님의 심판만을 내가 면해보겠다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죄를 범하고 그럴 때마다 계속 제사를 드리는 일이 끝없이 반복되었다 라는 사실이 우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불완전한 제사를 더 이상 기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할 한 몸을 준비하시죠. 성부 하나님께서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흠도 없고 티도 없는 거룩하신 제물이 되게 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그의 아버지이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친히 흠도 티도 없는 거룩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고로 이제는 예법에 따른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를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뻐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제 새 법이 나왔으니 옛법은 따르지 않아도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가 옛날의 방식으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를 지은 사실을 일일이 주님께 고하는 것이 아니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처럼 내가 지은 죄를 일일이 고백하는 대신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지 않는 것을 내가 애통해야 하며 자신을 정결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왜 구약 제사의 부족함을 이렇게 자꾸 반복하는가? 히브리서가 기록될 무렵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다시 구약의 율법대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이 신약시대의 제사고 예배인데, 구약시대의 이 일부 무리들이 뭔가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고 내가 이렇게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면 그럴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점차 늘어났다는 것이죠. 요즘의 제사도 그렇죠. 조상에게 내가 감사하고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께 내가 감사하고 살아생전에 효도를 다하면 그뿐인데, 죽어서도 뭔가 갖다 바치고 막 절을 하고 하면 그럴싸하게 보인다라는 것이죠. 마치 이 지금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에 뭔가를 해야 되고 이미 폐기된 구약의 이 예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 더 타당한 것이 아닌가라고 했던 사람들이 했던 행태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무용지물로 만들게 되고 또 오늘날 이단이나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는 이미 폐기된 구약의 율법을 따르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죄를 이미 용서하셨고 그 안에 성령님을 세워주셨습니다. 성령 안으로 채워주시죠. 새 언약인 예수님의 복음은 죄를 단절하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로 우리가 들어가게 합니다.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 죄와 허물의 자리를 깨끗하게 도말하시고 청소하시고 그 자리에 거룩한 곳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한량없이 넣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섬기도록 하늘의 기쁨과 평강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피로 우리는 온전한 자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무엇인가? 주의 이름으로 회개하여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이 다 온전한 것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여김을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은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온전한 자로 여겨주십니다. 그렇기에 이 기쁜 소식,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죠. 다시 강조하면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 거룩한 희생을 하셨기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같이 주님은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져야 할 벌을 대신 받으셨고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한 벌을 우리로 받지 않게 하셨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것도 감사한데 그 주님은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죄가 있던 자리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이 두려워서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까? 아니면 은혜에 대한 감사 때문입니까? 당연히 우리는 후자입니다. 옛법의 제사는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드려졌습니다. 구약 율법에서의 신앙은 두려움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벌을 받지 않기 위해 나 대신 짐승을 죽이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새 법인 예수님의 복음은 주님을 찾는 자의 죄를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이제 다시는 기억하지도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믿기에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도 내 죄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용서하셨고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은혜 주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구약의 제사를 신약의 예배로 바꾸셨습니다. 우리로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게 하신 것이죠. 이것은 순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단 한 번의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은 그림자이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참이다. 이걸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 말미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합니다. 성경 전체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러브레터다. 우리가 러브레터 얼마나 학수고대합니까? 그리고 뜸들이지 않죠. 곧바로 그냥 과연 뭐라고 썼을까? 얼마나 설레고 기대되고 써보셨을 거예요. 한 번이라도 받아보시고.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 묵상과 통독 올해 좀 하자고 했는데 하고 있으시지요? 믿고 싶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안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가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